쿠로미 문구부터 말랑이까지 문구 덕후 심장 폭격 언박싱을 시작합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귀여운 문구들을 소개하고 탕진잼을 느낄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함께 언박싱해봐요. 5위입니다. 산리오 쿠로미 문구 선물 세트로 기분 좋은 새학기 준비 어떠세요? 깜찍한 쿠로미 디자인의 학용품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 할인된 가격으로 기분 좋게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색색깔 아름다운 와와아트 PVC 필름지로 창의력을 펼쳐보세요. A4 6색 세트와 투명 초록색 필름으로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2,800원으로 즐거운 예술 활동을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블랙보드 마카와 찰떡 메모패드의 만남. 동아 학용품 세트가 놀라운 할인으로 선명한 5가지 색상 마카와 실용적인 메모패드로 필기, 메모를 더욱 즐겁게. 지금 바로 5,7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무지개 곰, 옷 입은 병아리, 냥발, 펄당근까지 귀여움 가득한 학용품 세트가 41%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지금 바로 11,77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롭다 3색 볼펜 0.38mm 소일 핑크. 부드러운 필기감과 세련된 색상으로 필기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40% 할인된.